안녕 여러분, 애설이에요. 오랜만이죠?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들고 온 영상이 있는데요. 바로바로 제가 얼모스트블루에서 그 조그만 미니백을 시켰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매는 크로스백인데 제가 방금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받았고 카메라 켜가지고 지금 굉장히 이게 뜨끈뜨끈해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엑소의 세훈님이랑 업텐션의 예진님이 착용했던 바로 이 가방입니다. 크기는 제가 생각했던 크기랑 비슷하게 왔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칼을 사용할 때는 조심하세요. 와, 진짜 이거 엄청 기다렸는데 제가 이런 거 메고 다닐 만한 가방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찌찌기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있고, 이 가방 줄, 가방끈 여기 있고 여기 안에도 이 까매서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밑에 또 다른 보조 주머니가 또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또 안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밖에도 이런 그물망이 있어요. 이런데 꾸밀 수 있어서 제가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꾸미고 뭐 그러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명찰이라던가 이런 거 넣어볼게요. 이런 걸 넣거나 밖에다가 달아도 예쁠 것 같은데 혹시 떼지면 또 안 되니까 그렇게 잘 들고 다닐 생각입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또 주머니가 있고요. 크기는 제 손바닥 기준으로 조금 양옆으로 좀 더 많은 사이즈고 생각보다 막 크지도 막 작지도 않아요. 딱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크기인 것 같습니다. 가방에 지갑이랑 선크림이랑 그리고 거울, 틴트, 보조 배터리 이렇게 넣었는데요. 넉넉하고 핸드폰이나 그런 걸 넣어도 오히려 자리가 오히려 남을 것 같아요. 크기는 좀 미니백이니까 작은데 이것저것 잘 들어가서 가방 역할을 잘 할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아주 만족해요. 그러면 지금까지 얼모스트블루 가방 소개 후기 영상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